첫째 주일로 교회 절기상으로는 삼위일체 주일이라고 합니다. 성령 강림 현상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아, 흔히 오해하는 문제 가운데 하나가 성령님의 역사는 신약시대 때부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신약 때뿐만 아니라 구약 시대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셨습니다. 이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아, 오늘 말씀에 기록된 삼손은 이스라엘의 사사이자 전사로 이름이 높습니다. 그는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지만은 매우 굴곡 많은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의 영웅들을 소개하는 명예의 전당에 그 이름이 당당히 올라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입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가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비록 그의 삶 자체가 허물 많고 약점투성이지만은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인정하셨기 때문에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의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삼손은 성령님의 역사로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여 당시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블레셋을 무찔렀습니다. 여기서 블레셋은 마귀 세력을 예표하는 것이고, 승리한 삼손은 성령님의 힘으로 이긴 우리 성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삼손의 힘은 여호와의 영, 성령님으로 인한 역사인데, 이런 성령님으로 인해 성도가 능력 있는 삶을 살 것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삼손에게 임한 여호와의 영, 성령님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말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성령님의 강림 첫째, 마귀 권세에서 자유케 되었습니다. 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입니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자, 삼손의 팔 위에 밧줄이 떨어졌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적용적으로 보면 성도가 성령 충만함으로 마귀의 세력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것을 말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블레셋에 예속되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해방을 위하여 삼손이 홀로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결박된 것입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삼손을 결박한 것은 원수 블레셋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같은 동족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올라와서 삼손을 결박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삼손을 블레셋 사람에게 넘기게 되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게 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고 삼손을 결박하여 넘기는 겁니다. 포박된 삼손의 모습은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나타내고 있고, 또 아울러 이는 성령님이 임하시기 전 마귀 권세에 얽매인 저와 여러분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런데 삼손에게 성령님께서 임하시자 그를 결박하고 있던 줄이 풀어져 떨어졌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의 밧줄이 불탄 삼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자, 이처럼 성령님은 우리를 죄의 권세, 마귀의 권세에서 자유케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본래 우리 사람은 죄의 법에 결박되어 있었습니다. 사망의 법에 결박되어 있었습니다. 마귀의 법, 죽음의 법, 사망의 법이 우리 인생을 지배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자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구원을 이루었습니다. 이 구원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 이 구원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성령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마귀 권세, 사망의 법이 우리를 지배했지만은 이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저와 여러분을 지배하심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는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자, 몇 주 전에 대마도에서 사역하시는 박영철 선교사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함께 식사를 나누며 여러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옛날에 우리 선교사님이 하셨던 그 간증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삼백삼십 년 일찍 복음을 받아들였던 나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 기독교율이 얼마냐면 겨우 일 퍼센트이고 그 일 퍼센트 가운데도 팔십 퍼센트는 이단이랍니다. 그러면 순수 기독교인은 일 퍼센트 가운데서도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전 인구 비율로 보면 겨우 영 점 이 퍼센트만이 순수 기독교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참 어렵지요. 자, 그들의 종교를 보면은 공식적으로 섬기고 있는 신이 팔백만 개가 넘습니다. 팔백만 개, 그러면 여러분 이게 말이 팔백만 개지 신 이름을 어떻게 다 짓습니까? 자, 그런데 어, 그러면은 살아있는 이런 생물들은 전부 다 신인 거예요. 그 나라 사람들한테는.
자, 태어나자마자 그들은 신사에 가서 먼저 보고를 합니다. 신사를 찾아갑니다. 결혼식을 할 때면 교회를 찾아가 결혼식을 합니다. 죽으면 절에다 모십니다. 독특한 나라입니다. 거리는 깨끗하지만 활기가 없고 왠지 모르게 어둠의 영이 지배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오래전에 우리 교회에서 대마도에 비전 트립을 갔었을 때 우리 민박을 했습니다. 그 밤에 잠을 자고 일어나니까 얼마나 춥던지 일어나니까 감기가 걸렸어요. 창문이 우리처럼 이중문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웬만하면 창문이 이중문으로 거의 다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대마도에 가니까 그 추운 날인데도 이중 창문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황소바람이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 너무너무 춥습니다. 우리나라의 따뜻한 온돌이 그리웠습니다. 그동안 이 좋은 환경에서 우리가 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하고 살았구나 회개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일본의 지디피를 보니까 삼만 삼천팔백 불입니다. 작년 우리나라 지디피가 얼마냐면은 삼만 삼천백 불입니다. 지디피를 보면 일본이 우리보다 조금 높습니다만은 삶의 질을 보자면 우리 대한민국이 훨씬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그래요. 자, 이분이 대마도 은혜교회를 개척을 하는데 그 자리에는 교회가 들어설 수가 없는 불가능한 자리랍니다. 왜냐하면 대마도에서 가장 큰 신사가 바로 옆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불가능하게 보이던 그 일이 실현이 되는 거예요. 가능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계약을 하자고 이제 부동산에서 불러서 가보니까 그 집 주인이 누구냐? 함께 활동하고 있었던 합창단원이었습니다. 그 할머니가. 그리고 그 건물 바로 옆에 가게가 있는데 그 가게 주인은 한글 학교 학부모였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조금이라도 민원이 들어가면은 공사를 못한대요. 그런데 그 공사 기간 동안 단 한 번의 민원도 없이 그 불가능하게 보이던 신사 옆에 교회가 들어선 겁니다. 성령께서 움직이시니까 시장도 고개를 숙이고 대마도 유지들도 선교사님을 도와주는 기적 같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수리를 끝내고 교회로 이사를 간 첫날 신사로부터 큰 영적인 도전을 받습니다. 꿈을 꾸는데 밤새도록 신사에서부터 검은 물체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새카맣게 몰려와서 창문을 부수려고 하고 대문을 부수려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날도 똑같은 꿈을 꿉니다. 정문으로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이번에는 지붕을 통해서 천정을 뚫고 내려오려고 기와장을 들썩이고, 자, 그런 엄청난 영적인 도전을 받고 어찌할 수가 없어서 그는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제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여! 라고 그렇게 외쳤답니다.
그랬더니만 신기하게도 밖은 깜깜한데 교회 안은 환한 빛으로 가득 차더라는 겁니다. 선교사님은 직감적으로 이것은 성령님의 역사구나, 성령님의 빛이구나 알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부터 이런 악몽은 꾸어지지 않았답니다. 박영철 선교사님의 간증처럼 우리에게도 빛이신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삼손의 결박이 풀리듯 어둠의 권세, 마귀 권세에서 자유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됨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둘째, 마귀 권세를 멸하셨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천명이나 되는 블레셋 군대가 삼손을 결박한 그대로 인계받으러 왔습니다. 눈에 가시였던 삼손이 자기들 손에 들어오게 되었다고 하는 그 사실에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때 성령님께서 그 위에 임하실 때에 결박이 풀렸고 여호와의 권능과 함께 길에 떨어져 있던 나귀 턱뼈를 잡고 블레셋 사람 일천 명을 몰살시킵니다. 자, 이러한 삼손의 승리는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도 죄의 권세, 마귀 권세를 멸하고 승리할 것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도들을 보십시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지상명령, 전도 대명령을 말씀하셨어요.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하지만 당시 이 제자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예수님의 이 대명령은 이루어 드릴 수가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당시 제자들은 로마 군병들의 위세에 눌려서 예수님께서 사로잡히실 때에 다 도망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부 제자들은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출신 지역을 보면 가장 초라하고 그들은 또 많이 배우지 못한 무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버려진 땅이라고 이야기하는 갈릴리 출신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어떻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것이 가능하였습니다. 실제 이루어졌습니다. 어떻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그 열쇠가 담겨 있습니다. 그들에게 성령님께서 임하심으로 그 연약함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성령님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고 그리고 선포하여서 종교 지도자들을 굴복시키고 나아가서 로마와 주변 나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시니까 말씀 그대로 땅끝까지 나가 증인되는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중세말 종교개혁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중세시대는 타락한 카톨릭, 로마 카톨릭이 세계를 지배할 때였습니다. 당시 로마 카톨릭은 왕들 위에 군림했습니다. 그래서 왕권도 좌지우지했었습니다. 이런 절대 권력을 휘두르는 비진리 앞에 그 종교개혁자들이 일어섰습니다. 무수한 사람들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상황에 대해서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의 원수가 로마시에 있는 지붕 위에 기와장보다 많다라고 했습니다. 로마 카톨릭의 권세는 하늘을 찌를 듯했고 그의 추종자들은 우리의 머리털보다도 많았고 땅의 티끌보다 많았습니다마는 개혁자들은 고립되고 지극히 연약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종교개혁자들은 성경을 붙들었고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성령님의 도움과 그의 인도를 간구했습니다. 그때 성령님께서 도우셔서 그들의 거짓됨과 사악함, 비진리성을 드러내고 마침내 승리케 하셨습니다. 삼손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멸하였듯 오늘 우리도 성령님의 권능을 힘입으면 마귀 권세를 이겨내는 위대한 역사를 이룩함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셋째, 우리 성령님께서 임하시니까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하십니다. 십육 절입니다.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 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지금 이 말씀은 어, 천 명을 죽이고 난 이후에 삼손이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하는 모습입니다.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역사를 보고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을 올리는 거예요. 이는 과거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홍해에서 기적적인 구원을 체험했을 때에 그가 하나님을 향하여 올렸던 그 노래가 기억나게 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그때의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졌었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자, 당시 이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다시 잡아서 노예로 삼기 위하여 추격하고 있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진퇴양난의 절망적인 그런 위기에 처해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홍해를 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갈 수 있는 길을 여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바다를 건넌 후에는 바다를 회복시키셔서 원수 애굽의 군대를 몰살시키는 그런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구원을 체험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감격과 감사 그리고 영광의 찬송이 그들의 입술에서 터져나오는 것입니다.
여호사밧 왕도 이와 흡사한 일을 겪었습니다. 모압과 암몬 그리고 마온 이 세 민족이 연합하여서 어, 여호사밧을 무너뜨리기 위하여 이제 침공에 들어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일 절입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그야말로 풍전등화의 위기였지요. 그때 여호사밧은 인간적인 도움을 구하거나 뭐 어떻게 방법을 구하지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하게 그는 기도할 뿐이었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간절한 기도를 외면치 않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곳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자, 이 하나님의 응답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아직까지 승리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자, 이 응답으로 인하여 여호사밧은 하나님 앞에 찬양 올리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리는데 그냥 찬양한 것이 아니고 레위 사람들 가운데 찬양들을 조직하여서 큰 소리로 찬송을 올리게 되는 거예요. 자, 십팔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자, 찬송을 하고 나니까 그로 인해서 적진영의 자중지란이 일어나게 되었고 여호사밧은 칼집에서 칼을 뽑지도 않고 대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기적적인 승리로 인해서 여호사밧은 더 큰 감사 찬송을 올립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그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쭉 지나가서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자, 여러분, 성령님께서 임하시면은 이처럼 우리 안에 넘치는 찬양, 갈수록 크고 영화로운 위대한 찬양이 흘러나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계시록 십오 장 일, 이 절에서 사 절에 보시면은 놀란 말씀이 있습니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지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자, 이 말씀에 보면은 불이 섞인 유리 바닷가에 선 이들이 나와요. 이들은 대환란을 통과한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이 올리는 찬양을 받으십니다. 자, 그들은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 이름의 수를 이긴 자들입니다. 성경을 보면 이 날의 환란을 불이 섞인 유리 바닷가를 통과하는 것처럼 창세 이래 전무후무한 대환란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을 어떻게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뼈가 떨릴 만큼 무서운 대환란, 화형을 시킵니다. 맹수의 그 철장 속으로 믿는 사람들을 밀어넣습니다. 이 환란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바로 성령님의 도우심입니다. 성령님의 권능을 힘입으면 이 일이 가능하고 승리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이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스데반이 돌에, 돌에 맞아서 죽어가면서도 그 얼굴이 어떠했습니까? 천사의 모습이었다 그랬습니다. 기도했습니다. 하늘 문을 여셔서 그의 영광을 여셔서 예수님께서 응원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자기 힘으로가 아닙니다. 성령님의 힘으로 스데반은 웃으며 순교할 수 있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도들은 톱에 몸이 겨이면서도 칼에 목이 잘리면서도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면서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순교를 보면 웃는 모습으로 순교했습니다. 평안하게 순교했습니다. 이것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장차 종말 대환란이 되면 엄청난 위기가 몰려올 것입니다. 시련이 올 것입니다. 그것들이 우리를 덮쳐들 것입니다. 그때 성령님을 의지하십시다. 그러면 그 능하신 도움을 인하여 넉넉히 승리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령님은 삼손에게 임하여 마귀 권세에서 자유케 하셨고 마귀 권세를 멸하게 하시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축복은 오늘 우리 가운데도 계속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죄의 권세, 마귀 권세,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케 해주셨습니다. 또 우리를 강하게 하사 마귀 권세를 멸하고 승리하도록 해주셨습니다. 궁극적으로 성령님은 우리를 종말 재림 때까지 온전히 보호하셔서 우리에게 구원과 완전한 승리를 안겨주심으로 넘치는 감격의 찬양을 올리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성령님을 붙드십시오. 성령님 의지하고 성령님으로 충만하여서 삼손의 승리가 여러분들의 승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놀란 결과들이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성령님으로 죄의 사슬에서 놓임받고 마귀 권세가 굴복하고 승리의 노래를 불렀던 삼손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도 성령 충만 허락하셔서 죄의 사슬에서 놓임받고 마귀를 굴복시키며 승리의 노래를 매일매일 부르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